음, 어, 버튼찾기 스타트. 오래 걸린다. 일 단계 깼고, 일 단계 미니 시험 삼아 찾아봤고, 응, 저기 있고, 알았고, 아, 알면 뭐, 아씨, 이거 어떡, 오케이. 오, 깜짝이야. 바로 용인 줄 알았네. 설마 여기 있을 리가. 오케이. 미래 도시. 응? 깨줘. 오! 오! 혼자 할 수 있어. 핫! 아! 야, 이거 올라가는 거 맞겠지? 어, 올라가는 게 뭐야? 에이씨, 이거 왜 줘? 쇠고기. 아, 뛰어야겠다. 응, 안돼, 안돼, 안돼. 잠만. 자, 여기서 핫. 아, 안 되는데 이거. 뭐가 있다는 거지? 여기 입구 있네. 여기로 올라갈 수 있게 해놨고요. 아, 여기 있네. 아, 다음 턴 노리자. 오케이. 하... 오, 뭐야?
응? 끝났어? 아니, 아직 안 끝났다. 삼 분 컷은 안 돼. 음, 어디 보자. 자, 이거, 자, 자, 자. 오도도도도. 어, 생존을 시작하는 거야. 자, 이제. 맞아, 너희들은 이런 상상 못해. 생존을 시작하는 거지. 십. 작업대 먼저 만들어야 되잖아. 아, 맞아. 바보 아니야. 먼저 써야지. 음. 자, 다 캐버려. 어, 여기서 먹고 살 거라고, 먹고 살 거야. 아우, 진짜 이걸 어려움으로 바꿉시다. 항상 낫을 바꿉시다. 밤으로 하면 뭐? 아, 일단 밤 될 때까지 아끼면서 살아야 돼. 맵을 돌면서 그걸 하자. 생존. 버섯도 있었어요. 맞죠? 다이아도 많이 뽑아가야 돼. 다이아 계속 뽑아. 차라리 이걸 레버로 만들까? 아니야, 한 개씩 뽑자. 아요? 이 정도면 되겠지? 갑옷 세트 만들자 일단. 아! 아우 진짜.
되나? 아, 바지, 바지, 바지. 칼도 만들어야 돼. 곡괭이도. 됐지? 곡괭이, 칼, 바지를 못 만드네. 바지 어떻게 만들더라? 여덟 개. 일곱 개 있어야 되구나. 됐어. 오, 고기도 있. 아, 고기 무한 지급됐구나. 자, 이제 아, 이거 말고 밤으로 만듭시다. 일단 타임 세트 나이트. 아, 이제 다 먹을 거 먹을 거. 왜 여기 철 있고 이렇게 여기 여기 이쪽에 들어가 있자. 여기가 나의 집인 거야. 이제부터 내 집이야. 따라라란딴. 여기로 올라가야만 할 수 있죠. 순간이동 확, 어? 없애버려. 이거 위에도 있었지 않아? Command. 뭐야? 무엇인가? 자, 자, 이렇게 해놓고 보조를 서는 거지. 이렇게 연결. 일단 쓸모없는 거 캐버리자고. 어? 몬스터가 안 나오네. 몬스터 좀 잡으러 갈까? 여기 원래 안 나오나? 나오자. 와라. 쫄새끼가, 어? 어? 네, 오늘은 여기까지.